이번 시간은 조화수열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맞죠?
네.
자, 조화수열은 뭐 딱히 뭐 엄청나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런 수열도 있겠구나, 그 정도로 좀 아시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조화수열이 뭐냐면요, 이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열이라고 하면 뭐 등차 수열 정도만 배웠으니까 뭐 계속 일반적인 일정한 숫자를 더하는 어떤 규칙적인 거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어, 그런 규칙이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뭘 해봤냐면 역수를 해본 거야. 각자 다 역수해봤어. 역수해봤더니 뭐가 보이냐면 등차 수열이 되는 거야. 그게 조화수열이야. 간단하죠? 음. 그러니까 진짜 쉽게 설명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수열을 봤을 때는 아무런 규칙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각자 항을 다 역수를 해봤더니 등차 수열이 됐네? 이게 조화수열이야. 뭐 없어요. 죄송하지만 이게 다예요.
네.
끝.
와.
와. <laughs> 됐죠? 그러면 조화수열의 일반항을 하는 방법은 그냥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조화수열의 일반항이야. 등차 수열이에요. 알겠어요?
네.
됐어요?
네.
그걸 역수하면 돼.
그렇네요.
음, 그러면 일반항이 나오게 됩니다. 봐봐. 아무리 봐도 등차가 아니거든?
그렇네요.
역수해볼까?
그리고
이, 이분의 오, 삼, 이분의 칠,
어, 이분의 일씩 올라가고 있네요.
이분의 일씩 올라가고 있죠. 이해했습니까?
네.
그럼 이거 초항이죠?
맞습니다.
등차수열의 일반항 공식 볼게요. 됐습니까?
네.
근데 이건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게 정답은 아니야.
전개.
그, 이거 전개하고 역수. 맞잖아. 우리는 이거를 일반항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일반항을 구하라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일반항은 이거겠지만, 그러면 역수를 했기 때문에 이거 다시 뭐 해줘야 돼?
아, 역수.
다시 역수해줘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어, 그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됐죠? 이해는 잘 가시죠?
네.
음. 뭐야 이거 또. 왜 뒤로 가? 또라이가? 이상해. 뭐야?
조화중항. 방금 뒤에 있었죠.
아씨.
원래 쓰시던 리모컨 어디 갔어요?
아 몰라. 씨, 어디 간지 모르겠어.
차에 있다 하지 않았어요, 그때?
몰라, 확인해봐야 돼. 자, 그러면 조화 주항을 이번에 조화 중항이라고 해요. 조화 중항도 사실 마찬가지야. 뭐야? 그냥 이 순서대로 조화수열을 이루게 되면 이거야. 근데 뭔가 이상한 거 안 보여?
코사인 법칙 생겼어요.
아이씨, 그거 말고. 그거 말고야, 아저씨. 봐봐, 저게 지금 조화수, 저 이게 원본이야, 원본.
네.
그럼 우리는 이렇게 뒤집어 까야 등차 수열이 되잖아.
네. 맞죠.
괜찮아?
네.
그러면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등차 중항으로 해보자고.
네.
a분의 일에다가 c분의 일을 더한 건,
A, B분의 이.
그치, b분의 이라는 거지.
네.
자, 이거 통분 한번 해보자고.
네.
그러면 에이씨분의 a 플러스 c 아닌가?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b는 이라고 만들어 보자고.
네.
저 나오잖아.
오, 그렇네요.
이해 갔어요?
일 곱하고 역수하니까. 아, 아.
어, 그렇게 하는 거야. 결국에 뭐냐면 조화중항이란 등차 수열을 만들어서 등차 중항을 구해주면 된다고. 그냥 등차 중항으로 구하세요. 등차 중항으로, 어쨌든 등차 수열로 해석을 하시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역수식의 등차 중항이 결국 조화 중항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거야. 됐어요?
네. 간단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반항 구하래요. 자, 봐요. 일 번. 아무리 봐도 등차가 아니야.
그런가? 육, 이, 일, 육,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너 씨, 등차야? 일정한 숫자를 더했어?
뺐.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아니죠. 역수하는 거 알겠어? 됐어, 안 됐어?
좋습니다.
그러면 좀 통분해볼게. 뭐야?
보이네요.
등차 수열이 돼버렸어.
좋네요.
그러면 등차 수열의 공식을 쓰는 거야.
네.
십이분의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십이분의 일.
플러스 십이분의 일. 일 역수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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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계산하면 십이분의 n이거든?
그렇죠.
이걸 역수하면 n분의 십이.
n분의 십이. 그게 일반항.
그렇지. 괜찮죠?
예.
자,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걸로 봐서 일정한 숫자를 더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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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수. 그럼 뭐가 돼요?
음, 마이너스 이십 개네요.
그렇지. 그러면 초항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됐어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 엔 맞죠?
플러스 오.
플러스 오죠?
네.
역수하니까 요거 됐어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다음. 자, 이 세 가지가 조화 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러면 등차로 하자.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등차 관계 아니에요? 맞죠?
잠깐만요.
역수했다고요?
네, 역수했죠.
등차잖아요. 그러면
어, 등차인가?
너 바보야? 조화 수열을 역수하면 등차라고 했잖아.
아, 조화수열이라고 말했구나.
몇...
아, 그렇죠. 등차죠.
정신을 딴 데 팔고 있어, 이씨. 역수하면 등차라고 했다?
아, 네.
정신 차려.
아, 조화수열이라고 써져 있네.
그러면 이거 뭐야? 등차 중항으로 풀라고.
네.
이거 두 배를 하자고.
네.
이분의 일이잖아.
네.
이거 두 개 더한 거잖아.
맞습니다.
두 개를 통분할 거야. x랑 x 플러스 삼을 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이 엑스 플러스 삼
이거 정리하면 돼. 이렇게 x제곱해서 사 엑스 플러스 육은 x제곱 삼 엑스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겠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이다. 딱 되네.
자, x는 마이너스 이거나 사 양수니까 삼이 정답.
마이너스 이와 삼 삼.
등차로. 자, 열 번째가 궁금하잖아.
네.
역수해. 왜냐면 이걸로는 안 보이니까. 역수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됐어요?
네.
통분할게요. 됐어요? 자, 등차 수열로서 일반항 구할게요. 초항 분배할게요. 이거 이분의 일 n이죠 그냥. 오케이? 역수하면 원래 상태 돌려야 될 거 아니냐. 자, 이제 열 번째니까 십 넣으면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다. 자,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 자, 안 보이죠? 역수, 역수, 역수. 근데 사실 등차인 거 아니까 두 개, 세 개만 할게요. 통분. 맞죠? 통분. 맞고. 와우. 그러면 초항. 맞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십분의 일. 그러면 십분의 n, 그 다음 플러스 십분의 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역수 다시 해줘. 원상복귀. 그 다음에 뭐 넣어?
십.
십 넣으면 십일분의 십이 정답이 되겠다. 됐어요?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조화 수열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십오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오. 이게 지금 등차거든? 그러면 씨, 내가 말했잖아요, 아저씨. 이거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 자체잖아. 이걸 세 개 더하란 얘기잖아. 등차 수열. 에휴, 정말.
아, 저거 크게 봐도 되는구나.
아우, 당연하지. 에이, 아저씨 진짜. 십에서 d를 몇 번 더했어? 네 번을 더했더니 오가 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사 디라는 것은요, 마이너스 십이라는 거고요.
네.
자, D라는 것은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서 이분의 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됐습니까? 확 진짜 알겠어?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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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되죠? 자, 첫 번째는 십오에다가 이거 뺀 거고, 두 번째는 십오에다가 이거의 두 배를 뺀 거고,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다가 몇을 뺀 거? 세 배 뺀 거죠. 괜찮아요? 이거 다 더하란 얘기죠? 십오가 총 세 개니까 사십오 일단 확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이라서 마이너스 십이 되는데 마이너스 십오를 해주면은 몇 번?
삼십.
삼십이 되겠다 하는 거죠. 됐습니까?